피원하모니, 자체 최고 기록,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9위. 디스패치는 구민지 기자, 피원하모니가 미국 음악 시장에서 존재감을 뽐냈다. 빌보드는 8일 최신 차트 10월 11일자를 공개했다. 피원하모니의 첫 영어 앨범 X, EX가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9위를 찍었다. 자체 최고 기록이다. 이외에도 Top Album Sales 2위, Top Current Album Sales 2위, Vinyl Album 15위, Independent Album 2위를 달성했다. 글로벌 인기를 증명했다. 피원하모니는 아티스트 107위에 등극했다. 가장 인기 있는 가수를 뽑는 차트로 탄탄한 입지를 입증했다. 피원하모니는 5개 작품 연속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 상위권에 진입했다. 하모니, All In을 시작으로 때깔, Sad Song, The 등이다. X는 키치하고 밝은 매력이 담긴 앨범이다. 동명의 타이틀곡은 청량하고 경쾌한 신스 사운드와 멤버들의 매력적 보컬이 어우러졌다. 멤버들이 처음으로 크리에이티브 프로듀서로 함께했다. 매 앨범 곡 작업에 참여하며 실력을 다져온 만큼 폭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했다. 한편 피원하모니는 세 번째 월드 투어 Full Stage H Most Wanted를 진행하고 있다. 최근 북미와 중남미 지역 투어에 돌입했다.